어느 그 저명한 그 심리 상담가에게 그 여성이 찾아옵니다. 그 여성은 전날 자신이 꾼 악몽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. 꿈에 그녀는 그 물이 흐르는 또 깊이가 그 꽤 깊은 그 수로를 건너게 됩니다. 그 수로는 그 한눈에 봐도 깊이가 꽤 되어 보였습니다. 물의 색도 짙은 그 푸른색이었습니다. 더욱이 그녀가 그 수로를 건넜던 그 다리에는 난간조차도 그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조금만 그녀가 그 잘못 발을 내디뎠다가는 큰일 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여성은 그 자신이 꾼 이 꿈이 불길한 꿈이라고 그 단정을 짓고 심리상담가를 찾아오게 됩니다. 그런데 심리상담가의 그 꿈 해석은 그녀의 그 불안과는 그 정반대의 그녀에게 곧 닥칠 수 있는 그 큰 재정적인 그 행운의 포착으로 꿈 해석을 해준 겁니다. 더 신기한 일은 그 심리상담가가 이렇게 꿈 해석을 해준 대로 그 여성은 또 큰 행운을 만났다는 것입니다. 이 꿈을 왜 심리상담가는 그 길몽으로 또 대박 터지는 그 꿈으로 해석을 하게 된 건지, 이 꿈과 관련해서 또 우리에게 도움이 될 내용은 또 무엇인지 간단히 그 살펴보려고 합니다. 꿈에 그녀가 건넜던 그 수로가 굉장히 그 중요합니다. 그녀의 그 감정 또 그녀의 그 무의식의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. 그 수로를 건널 때 그 놓여진 그 다리는 꿈의 그 주체자인 이 여성에게 곧 닥칠 수 있는 그런 일들의 다양한 그 도전과 또 시도를 상징을 한다는 것입니다. 다리의 그 난간마저 그 없었다는 것은 큰 그 위험과 그 기회가 함께 그 자리에 그 혼재해 있는 그런 그 상황을 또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성의 그 꿈에서 적잖이 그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그 다리를 그 지나갔다는 그 사실, 즉 공포를 줄 만한 그 깊이 그 수로에 그 좌절하지 않고 그 다리를 건너간 그 행위는 이게 또 큰 그 반전의 지점이 되었습니다. 큰 변화를 앞두고 그 뒷걸음질하지 않고 어려운 상황을 그 극복해 나가는 그녀의 그 능력이라든지 또 용기가 바로 이 속에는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수로가 얕은 그런 수로가 아닌 깊은 그 수로였다는 것은 도전의 그 깊이 또 도전 후에 그 얻게 될 그 보상의 깊이가 또 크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녀가 그 실패나 그 좌절을 만날 것의 그 암시가 아닌 하는 일의 그 달성이라든지 또 그녀의 그 수중에 무언가 그 의미 있는 걸 그 주게 될, 그 포착하게 될 그 중요한 무대 장치였던 것입니다. 꿈에 그 물을 건너는 그 다리를 만나게 된다면 또 여러분들께서도 그 다리를 그 머뭇거리지 않고 또 건널 수 있다면 대개 이런 경우 또 그 꿈들이 시사하는 그 내용이 굉장히 그 희망적이라는 것입니다. 큰 그 돈복을 만난다든지 물질적인 그 행운을 만난다든지 재정적인 그 번영을 가속화한다든지 개인의 그 성취 동기에 큰 자극이 될 그런 상황 또 그런 그 환경을 만난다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. 곧 돈복이 터지든 또 손에 우리가 무언가를 크게 잡든 하는 그런 꿈이라는 것입니다. 물의 공간에서 또 여러분들의 그 꿈들 또 목표가 통합이 되는 또 성취가 되는 그런 꿈으로 해석을 하시면 또 틀림없다는 것입니다.